의사표시의 효력 발생입니다. 자, 발신자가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수신자가 있겠죠. 편지를 보냅니다. 그러면 수신자의 집이 있는데 이 집에 우편함이 있어요. 이 우편함에 투입된 때, 이 투입된 때 그 시점에 도달한 것으로 보는 겁니다. 이거를 도달주의 원칙이라고 그러고요. 원칙은 도달주의고요. 예외적으로 발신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 이 알 수 있는 상태, 이때에 도달한 것을 보는 겁니다. 반드시 알아야 될 것, 그게 아니에요. 우편함에 들어온 다음에 수신자가 그 편지를 꺼내서 뜯어서 눈으로 읽을 때 그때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효력 발생 시점은 우편함에 투입된 상태예요. 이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효력 발생이라 했는데요. 이 효력 발생의 의미는 이겁니다. 표의자가 도달하면은요, 그때부터는 철회를 못해요. 하겠다고 발신했으면 그 내용대로 해야 되는 것이지 중간에 못하겠다 그 소리 하려면은 우편함에 투입되기 전에 해야 됩니다. 철회를. 그 우편함에 투입된 이후부터는 발신자가 철회를 못하는 거예요. 철회 불가입니다. 도달 시부터는 철회 불가입니다. 철회는 이거죠. 장래효죠. 장래. 장래에 대해서 효력을 없애겠다 그 뜻이거든요. 자, 발송 후 표의자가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어도 도달 시에 효력이 발생한다. 도달 시 효력 발생, 이 말은 곧 도달주의를 얘기하는 거죠. 자, 발송 후에 누가 사망했냐? 표의자가 사망했답니다. 즉 발신자가 사망, 이 경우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도달하면 효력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표의자 사망은 유언을 생각하면 될 거예요. 제한능력자는 이제 행위무능력자 관련입니다. 행위무능력. 행위무능력자 제도 있죠? 민법 앞부분에. 자, 다음 발신주의 예를 봅니다. 격지자 간 이게 중요하죠. A와 B가 멀리 떨어져 있어요. 편지 보내고 받는데 이틀 걸립니다. A가 B의 집을 사겠다고 청약을 하는 거예요. 사겠다. 그럼 B가 승낙을 발신을 하죠. 근데 이 둘은 이틀 거리 떨어져 있는 격지자죠. 이 경우에는 B가 승낙할 때, 승낙 발송할 때, 따라서 이때 효력 발생한다 해서 발신주의라 그러는 거예요. 격지자 간에는 계약의 성립시기에 관련해서 승낙을 발송할 때 그때 효력을 발생한다. 그래서 이거를 발신주의라 그런다. 이해되셨죠? 무권대리에서 상대방의 최고에 대한 본인의 확답. 자, 무권대리니까 본인이 있습니다. 본인이 있고 대리인이 있어요. 본인의 대리인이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무권대리라고 그랬죠. 대리인이 사실은 대리권이 없는 거예요. 대리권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대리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대리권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뒤에 가서 이제 배우지만 이게 협의의 무권대리 상황입니다. 즉 좁은 의미의 무권대리라는 거예요. 이러한 경우 무권대리인이 상대방과 체결한 이 계약의 효력 있죠. 이거에 대해서는 무효입니다. 무효인데 그냥 무효가 아니라 유동적인 무효예요. 즉 확정적 무효가 아니라 유동적이라는 거죠. 따라서 이 상대방이 법적 지위가 불안정한 거예요. 무효면 무효고 유효면 확실하게 해달라 라고 본인에게 최고를 합니다. 정확하게는 추인 여부 확답을 달라고 최고하는 거예요. 확답을 달라는 내용으로 최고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추인, 즉 추후에 인정하는 것은 본인이 하는 거죠. 본인이 원래 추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읽으면은, 자, 무권대리에서 상대방의 최고, 상대방이 이렇게 최고하는 거죠. 추인 여부 확답을. 그러면 본인이 확답을 줘야죠. 그겁니다. 근데 이게 격지자하고 구조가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현재 지금 이 대리인이 올바른 대리인이 아니고 무권대리잖아요. 더군다나 본인하고 대리인이 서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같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이 계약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이러한 최고도 하고 추인 여부도 하고 그런 거잖아요. 따라서 격지자하고 비슷한 구조가 돼버리는 거죠. 며칠이 걸리니까. 근데 이제 이해는 그렇고요. 어쨌든 이 발신주의 관련해서 우리 외웁시다. 경무 외우는 겁니다. 그 외에 더 있는데 시험에 지금까지 우리 시험에 나온 것은 이 두 가지예요. 경무 외우세요. 격지자간, 그 다음에 무권대리에서 본인의 확답 이렇게 외우는 겁니다. 무권대리에서 본인의 확답, 그 다음에 격지자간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더 줄이면은 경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등기 우편이나 내용증명 우편. 자, 등기 우편이나 내용증명 우편은요, 일반 우편이 아니죠. 일반 우편이 아닙니다. 따라서 이러한 등기 우편이나 내용증명 우편 같은 경우는 반송되지 않으면은 이게 도달로 추정이 되는 거예요. 일반 우편이 아닙니다. 내용증명 우편하고 등기 우편의 경우 반송되지 않으면 도달로 추정이 되는 거예요. 공시송달. 공시했으니까 송달로 본다는 거죠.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한다 또는 소재를 모른다. 그러니까 상대방도 모르고 소재도 모르면은 우체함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대법원 홈페이지나 법원 게시판에 공시하는 거죠. 그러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송달된 것으로 보는 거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소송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갑은 을과 체결한 매매계약에 대한 적법한 해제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보냈답니다. 옳은 것은 판례가 갑이 즉 발신자죠. 발신자가 사망하더라도 의사표시는 그대로 효력을 발생하는 거죠. 효력이 잃는다가 틀린 겁니다. 발신하고 사망하더라도 도달하면은 효력을 발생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자, 을은 상대방이네요. 을이 갑의 해제 의사표시를 실제로 알아야만 효력이 발생, 틀렸죠. 객관적인 상태, 즉 도달주의입니다. 우리는. 근데 여기서 실제로 알아야 효력 발생, 이건 뭐냐면 요지주의거든요. 근데 우리 민법은 요지주의가 아니라 도달주의를 원칙으로 하죠. 3번 갑은 내용증명 우편이 을에게 도달한 후에도 일방적으로 해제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 이거 틀렸네요. 표의자가 철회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의사표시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 말은 표의자가 더 이상 철회 불가라고 그랬죠. 철회할 수 없어요. 4번 갑의 내용증명 우편이 반송되지 않았다면, 내용증명 우편인데 반송되지 않았다면 도달 추정이죠. 그래서 송달되었다 범위 상당하다. 맞습니다. 5번 갑의 내용증명 우편이 을에게 도달한 후 을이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받았답니다. 아까 우리 위에서는 갑이 발신하고 나서 도달 전에 갑이 성년후견 개시 이런 식이었죠. 근데 여기서는 도달한 후에 상대방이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도달했으니까 효력을 발생하죠. 도달주의 원칙에 따라서 도달 효력 발생합니다. 상대방이 성년후견 개시 심판을 받았다 해서 갑이 행한 의사표시 효력이 잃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게 틀린 겁니다.
의사표시가 발송된 후라도 도달하기 전이랍니다. 도달하기 전에 표의자는 철회할 수 있죠. 표의자가 과실 없이 상대방의 소지를 알지 못했다. 이러한 경우에는 공시송달 규정에 의합니다. 의사표시 효력 발생 틀린 것은 판례에 의함. 1. 표의자가 매매 청약을 발송한 후 사망하여도, 즉 표의자가 발송해놓고 표의자가 사망한 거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효력 발생합니다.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맞죠? 2번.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통지의 수령을 거절했다. 자, 받았습니다. 근데 받기를 거절한 겁니까? 도착한 것을 안 거죠. 도달한 것을 알았어요. 알았는데 내 손으로 받기를 거절한 겁니다. 그러면은 도달주의 원칙이죠. 객관적인 상태에 있어야 되죠. 알 수 있는 객관적인 상태에 들어온 거죠. 그러면은 수령 거절은 그 후에 일어난 거죠. 따라서 도달주의 원칙에 따라서 효력이 발생합니다. 의사표시가 기재된 내용증명 우편, 내용증명 우편이네요. 발송되고 반송되지 않았답니다. 그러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은 도달된 것으로 추정되죠. 근데 여기서 도달된 것으로 추정한다고 그랬죠. 근데 본다 하니까 본다는 간주 아니냐. 그래서 이게 틀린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기출문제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참 곤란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도달 추정으로 보는 거예요. 반송되지 않았다. 내용증명 우편이 반송되지 않았다 그러면 도달 추정으로 보는 겁니다. 4번. 표의자가 발송한 후 제한 능력자가 된 경우 그 법정 대리인이 통지 사실을 알기 전에는 의사표시 효력이 없다. 자, 표의자가 있고요. 그 법정 대리인은 그가 누구죠? 표의자의 법정 대리인입니다. 지금 표의자가 발송해놓고 제한 능력자가 됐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도달하면은 효력이 발생하죠. 이 법정 대리인이 알았건 몰랐건 그거 아무 상관이 없고요. 표의자가 통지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그 의사표시가 도달하면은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근데 효력이 없다 했으니까 이 부분이 틀린 거예요. 5번. 매매 계약을 해제하겠다는 내용증명 우편이 상대방에 도착하였으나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우편물의 수취를 거절했답니다. 즉 도달했죠. 그럼 이때 효력이 발생합니다. 상대방의 수취 거절 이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미 효력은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해제 의사표시가 도달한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의사표시 틀린 것은 판례에 의함. 비진 의사표시네요. 원칙상 유효죠. 그래서 무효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비진 표시는 객기 부린 겁니다. 객기 부린 것은 원칙상 유효해요. 2번. 의사표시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어도, 자, 발송한 후 표시자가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된 거죠. 그 경우 효력을 발생합니다. 도달하면 효력을 발생하는 거예요. 따라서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맞죠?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상대방에 도달한 때 그 효력이 생긴다. 도달주의 원칙을 얘기한 거예요. 4번. 의사표시자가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한 경우, 의사표시는 민사소송법의 공시송달이죠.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한 경우 이때는 공시하면은 송달된 것으로 보는 거예요. 보통 우편이랍니다. 이 경우에는 발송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상당한 기간 도달하였다고 추정할 수 없죠.
의사표시 효력 발생 틀린 것은 판례에 의함 1번 과실 없이 상대방의 소재를 알지 못하는 경우 이때는 공시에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송달로 되는 거죠. 2번 표의자가 의사표시 발신 후 행위 능력을 상실하더라도 효력에는 영향이 없죠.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즉 행위 무능력자가 되어도 그 의사표시 효력에 영향이 없습니다. 3번 표의자는 의사표시가 도달하기 전에는 철회할 수 있죠. 아직 도달 안 했으니까 효력이 아직 발생 안 했잖아요. 따라서 발신자는 아직은 철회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는 겁니다. 4번 등기우편이랍니다. 이 경우에는 발송되었다는 사실만으로는 상당 기간 내에 도달하였다 추정할 수 없다는 이 부분이 틀렸네요. 정확하게는 발송되었고 반송되지 않았다는 거죠. 반송되지 않았다면 이때는 도달로 추정된다고 그랬죠. 5번 내용증명이네요. 반송되지 않았답니다. 그럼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 무렵에 송달되었다고 보아야 한다. 맞는 것으로 보시죠. 발신지위가 적용되는 것은 격지자 나왔네요. 발신지위는 경무라고 그랬어요. 우리 시험에서는 경무. 이 무는 무권대리죠. 근데 무권대리가 없어요. 여기 보면.